안녕하세요. 오늘은 반갑다 논리야의 21번째 이야기 잘못된 판단입니다. 옛날 어느 선비가 길을 가다 잠시 주막집에 들리게 됐는데요.
음, 음,
날이 점점 어두워지자 이제 머물 마을을 찾아야 돼서 주막 주인한테 여기서 마을이 어디 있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주막 주인은 두 갈림길을 보여주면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방골 마을이라는 마을이 나오고 왼쪽은 샘골이라는 마을이 나온다 했어요.
음,
그래서 어느 쪽이 좀 더 친절한가요? 라고 했는데 둘 다 친절하지요 라고 해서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딱 보니까 저기 밥을 먹고 있는 뚱뚱한 젊은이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젊은이는 어느 마을 사람입니까? 라고 했는데 방골 마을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줬어요.
음,
그리고 저기에 엄청나게 마른 할아버지 노인이 계셨는데 그걸 보고 그럼 저기 사람은 샘골 마을 사람입니까? 라고 말한 거예요.
음.
그런데 틀린 말이 아니어서 네, 그렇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제 선비는 결국 방골 마을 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선비의 이제 논리는 이거였어요. 방골 마을 사람은 뚱뚱하다. 그러므로 모든 방골 사람은 뚱뚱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방골 마을로 갔는데 샘골로 가야지 더 좋다는 걸 몰랐던 거죠. 사실은 샘골이 더 좋고 먹을 게 많았는데. 결론은 이제 저번에 배웠던 걸
잠깐 다시 거기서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왜요?
왜 샘골이 더 좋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확실한 근거 나오지 않은데 이제 주막 주인이 이제 선비가 가고 나서 혼잣말로 샘골이 먹을 게 많고 좀 더 좋은데 라고 말했어요.
음. 근데 선비는 밤골 사람이 뚱뚱한 걸 보고 먹을 게 많다고 생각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특징 판단을 하고 그 결론을 전체 판단으로 내리는데 이게 거짓일 수도 있고 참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색깔은 흰색이다. 그러므로 모든 색깔은 흰색이다. 이건 틀렸죠?
그런데 어떤 호랑이는 육식동물이다. 그러므로 모든 호랑이는 육식동물이다. 이건 맞잖아요.
어허.
이런 식으로 맞는 게 있고 틀린 게 있는데 이선비는 너무 그냥 딱 보고 너무 섣불리 판단한 거죠. 이거를 오늘 배운 걸 운영하면은 우리가 흔히 일본 사람들을 다 나쁘다고 보잖아요. 안 좋은 역사 관계가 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일본 사람은 우리한테 나쁘게 대했다.
음,
나쁘다. 그러므로 모든 일본 사람은 나쁘다라고 판단하는데 그게 틀렸다는 거죠. 착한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자꾸 일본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그러니까 무조건 섣불리 판단하게 되죠.
음,
그러면 판단도 조심해야 된다.
음.
네.
네, 아주 적용이 딱 들어맞네요, 오늘은.
<laughs>
네. 그러면은 제대로 판단하는 예를 하나 더 들을 수 있어요?
음, 음, 그 거듭난 사람? <laughs> 어떤 사람은 거듭나면은 제대로 거듭나면 삶이 변화된다.
음흠.
그러므로 거듭난 사람들은 진짜로 거듭난 사람들은 삶이 변화된다. 이런 거.
그거를 보통 일반적으로는 일반화시킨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일반화시킨다. 근데 거기에는 책에는 일반화시킨다는 말이 안 나오나요?
안 나와요.
네. 그럼 소제목은 뭐였어요, 아까? 참과 거짓.
그냥 판단.
그냥 판단이라고만 나왔나요, 소제목이?
뭐 잠깐만요. 특징 판단과 전증 판단은 크고 작은 관계.
특징 판단, 전증 판단 지난 어제 한 거고 오늘은 소제목이 뭐예요?
오늘 이건데. 크고 작은 관계 이거.
어제 한 소, 예?
크고 작은 관계.
크고 작은 관계?
예, 여기에 사실은 그림이 좀 나왔는데 이제 큰 동그라미를 그려서 방골 마을 사람이라고 위에다 쓰고 그 다음에 그 작게 동그라미를 그려서 가운데에는 뚱뚱한 방골 마을 사람 그리고 밖에는 뚱뚱하지 않은 방골 마을 사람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표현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